그들의 Bloody Saturday가 펼쳐진다! 준비됐어? 스카이 프로리그 이천육 Grand Final!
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어, FF쇼다운 성우를 맡게 된 어, 사이드의 테이크입니다. 네, 어, 제가 게임 성우를 정말 해보고 싶었는데 이번에 이렇게 해보게 돼서 너무 영광이었고,
Yeah, nice dribble.
Agility is great. A natural born stamina.
Watch where you passing it. Oh no! Yeah! What a shot!
일단 게임이 재밌어야 되잖아요. 네, 해보세요. 정말 축구의 묘미가 여기 다 들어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정말 재밌게 많이 즐겨주시고 또 더불어서 제 목소리도 많이 감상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어쨌든 FF쇼다운 여러분 어, 많이 사랑해 주시고 해외에 진출하는 그날까지 사이드비와 함께 하겠습니다. 화이팅! FF쇼다운!
에프에프 쇼다운!